시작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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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가 약간 마이크여서 이렇게 네 그렇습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두 대표님이 만나셨는데 어떻게 각자 소감 한번 공동 출연, 네.
네, 아니 저는 네, 대표라기엔 아주 소소한 채널이어서 네, 저는 피터의 순례길의 채널 운영하고 있는 피터입니다.
네. 네.
네, 전 대기획사 살레시오 TV 대표 이창민 마르치아노 부제입니다.
아 기획사.
네, 두 경쟁 업체께서 이렇게 또 경쟁 아니에요?
아 경쟁업체 아닙니다. 경쟁업체 아니.
사이좋은 업체예요?
아 경쟁 아 전혀 경쟁업체 아니에요.
아, 그래요?
네, 협력업체, 협력업체.
아, 협력업체?
네, 협력업체.
알겠습니다. 종종 요런 출연 아주 그냥 추천드리고요.
아유, 아유, 뭐, 네, 아유, 영광입니다.
지금 뭐하러 오셨는데 어떻게 왜 여기 계시죠?
어, 저희는 지금 포르투갈에서 WYD를 왔는데, 오늘 이제 교황님의 환영 미사가 있기 전에 이제 교황님께서 이제 와주셔가지고 각종 뭐 퍼포먼스나 뭐 이런 거 하는 중이고, 이어서 말씀해 주세요.
네, 사실 뭐 WYD의 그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죠. 또 교황님께서 우리 청년들을 이렇게 만나 전 세계 청년들을 만나러 오는 그 순간에 우리가 그 순간 이 현장에 함께하고 있다는 것이 정말 그 있는 이 자체가 그냥 하나의 그 천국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
아, 아, 역시 부제님.
들려오는 이 소리 들리십니까? 천상의 하모니. 그냥 앉아 있어도 기도가 되는 이 순간입니다.
네, 이제 WYD 어 이제 며칠 남지 않았는데 각자 소금 한, 소감 한 번씩 다짐.
어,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여기 이제 와가지고 하루하루가 지나가는 게 너무 아쉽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또 한편으로는 제가 그런 얘기를 이제 누군가에게 했을 때 오히려 돌아갈 곳이 그렇게 있고 이 시간이 한정됐기 때문에 더 그만큼 더 기쁜 거 아니겠느냐 그런 얘기를 해주는 걸 들으면서 아 진짜 맞는 말이다. 지금 이게 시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게 아쉽지만 아쉬운 만큼 남은 시간을 더 기쁘게 보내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여기서 이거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이 다음을 잘 또 살기 위해서 우리가 여기 온 거니까 여기 있는 시간 동안 우리가 이 다음 또 우리의 이어질 삶에서 어, 얻어갈 것들 그런 게 어떤 걸지 어떻게 변하면 좋을지 이런 것들 좀 묵상하고 좀 정리하고 그렇게 해서 돌아가서 더 기쁘게 살고 싶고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우리 설레TV는요?
네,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어요. 하느님은 어느 장소에 계신 것이 아니라 이 청년, 많은 청년들 그 마음 안에 있다고 저는 이 순간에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느님 하나만, 이름 하나만으로 이 모든 전 세계 청년들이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그 힘은 분명히 이 안에, 우리들 안에 하느님이 계시기 때문에, 현존하시기 때문에 그러지 않나 생각합니다. 이제 우리가 하느님 만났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나아가서 또 우리 각자의 나라에서 또 하느님을 증거하는 그런 신앙인으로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두 대표님 짧은 만남 감사하시고요. 우리 마지막 그거 외쳐봅시다. Korean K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. 코리아 K.
네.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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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지 안 하셨죠 아직?
네.
하나 문제가 있어요. 이거 수- 피터의 순례길 올라갑니까? 순례TV 올라갑니까?
둘 다.
피터로 제가 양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성장하시라고.
아.
저희는 이제 그 목, 예, 도달할 때까지 다 도달했기 때문에 아직 녹화되고 있는 건가요?
와, 와, 진짜 아름다. 아,
네.
많이 키워드릴게요.
아, 아, 감사합니다. 그러면 요거 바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, 지금.
저희도 아직 갈 길이 살레 TV도 갈 길이 멉니다.
저희 그, 또 새로운 직원들도
그렇게 네.
네.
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.
어, 종종 이렇게 등장해주세요.
어 그럼요 언제든지.
저희 피터의 순례길에. 네, 또 순례길 함께 하시는 또 우리 순례자니까 또 다. 네.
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그러면 다 같이 외치고 마감하겠습니다.
네, 뭐라고 외치죠?
코리아 K!
K.
예!